엄태구 씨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서 오세요. 네, 네, 정말 멋진 보이스의 매력 반전을 갖고 있는 우리 배우 엄태구 씨가 포토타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왼쪽도 살짝 바라봐 주시고, 네, 엄태구 씨 혹시 일승 이렇게 좀 부탁을 드려요. 일승, 네. 아, 아니 이게 보는 것만으로도 지금 약간 어떤 영화나 서사, 드라마의 서사를 보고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고요. 오른쪽도 좀 바라봐 주시겠습니까? 오른쪽. 네. 정면도 바라봐 주시고, 네. 화이팅도 한번 부탁을 드려도 될까요? 화이팅! 네. 배우 엄태구 씨. 네, 고맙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아, 오늘 의상도 너무 좋아요. 네. <laughs> 패션도 너무 좋습니다. 자, 이어서.